네, 안녕하세요. 대한피부과학회TV 시청자 여러분, 예술문화작품과 피부이야기 엠씨를 맡은 아나운서 박혜연입니다. 예술문화작품 속 피부이야기, 오늘은 탈모편인데요. 이 주제에 관심을 갖고 계신 시청자분들은 정말 많으실 것 같아요. 과연 어떤 작품에 탈모가 또 표현이 되어 있을까요? 순천향대학교 피부과 전문의 김정은 교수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
안녕하세요. 순천향대학교 천안병원 피부과 김정은입니다.
자, 이번엔 탈모에 대해서 저희가 또 얘기를 나눠볼 텐데, 첫 번째로 이 원형 탈모증이 표현된 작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작품은요, 스페인의 천재 화가 프란시스코 고야의 더 웨딩입니다. 이 작품은 아름다운 여성이 못생기고 뚱뚱한 남자와 혼인을 맺는 모습을 그린 작품인데요. 그 시대에 만연했던 정략 결혼에 대한 비판을 담은 작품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이 작품을 자세히 보면요, 원형 탈모증이 있는 어린이가 보입니다. 다음 작품은요, 프란시스코 고야의 나무를 오르는 소년들이란 작품인데요. 왼쪽의 산과 오른쪽 성의 완벽한 균형감, 이 빛을 표현한 방식까지 고야 후기 작품의 특징을 잘 담고 있는 작품입니다. 그런데 이 작품에서도 이 바닥에 엎드려 있는 소년의 머리를 한번 자세히 봐주시겠어요? 원형 탈모 부위가 보이죠? 이렇게 옛날에도 원형 탈모가 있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원형 탈모증 뭘까요?
자가면역성 피부 질환인데요.
음,
생각보다 흔하, 흔하게 발생을 해서 일생 동안 한 일 점 칠 퍼센트 사람들이 경험, 한두 개의 원형 탈모는 경험한다고 그렇게 알려져 있습니다.
음,
갑자기 발생을 하게 되고 그 임상적으로 봤을 때 이제 원형 또는 타원형의 굉장히 매끄러운 탈모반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는데요.
음,
이제 보통 이제 정상적인 모낭 주변에는 면역세포가 발현이 되지 않아야 되는데 내 몸에 이제 면역세포들이 모낭을 공격해서 머리가 빠지는 그런 질환입니다.
네. 근데 이 방금 보셨던 그림들 보면요, 어린 아이인데도 탈모가 있었어요.
음, 네.
이렇게 어린아이에게도 원형 탈모증이 나타날 수 있는 건가요?
네, 어린이에서도 원형 탈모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은 성인에서 가장 많이 발생하긴 하는데 연령에 상관없이 뭐 소아나 노인 모두에서 원형 탈모가 발생을 할 수가 있고, 사실 어린이에서 생기는 탈모 중에서는 원형 탈모가 가장 흔한 원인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음.
근데 또 어린이에서는 주의해야 될 점이 탈모가 있는 부분이 각질이 너무 많이 떨어지거나 농포 같은 고름물집이 잡혀 있으면 두피 백선, 곰팡이 감염이 아닌지 한번 또 면밀히 봐야 합니다.
아. 그럼 이렇게 두피백선증과 원형 탈모증 같은 경우는 어떻게 치료를 하고 또 예방을 어떻게 해야 하나요? 막을 수 없는 질환 같아서.
두피백선 같은 경우에는 감염성 질환이기 때문에 발견을 하면 그 항진균제를 무조건 복용을 해야 됩니다.
네. 음.
한 일 개월에서 삼 개월 정도 복용을 하고 이제 균 검사를 통해서 이제 균이 없는 것을 확인하고 치료를 중단하게 되고요.
음.
이제 또 우리나라에서는 소아의 두피백선이 이제 뭐 개나 고양이 같은 반려동물에게서 함께 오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반려동물에게서 피부병이 있는 경우에 같이 치료를 해야 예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음. 네.
원형 탈모와 같은 경우에는 그 병변의 정도나 연령에 따라서 치료가 좀 달라지게 되는데, 이제 한두 개 정도 일 년 미만으로 생긴 병변의 경우에는 자연적으로도 치료되는 경우가 상당히 많고요.
어. 음. 네. 음.
근데 이게 좀 부위가 넓거나 뭐 그런 경우에는 먹는 약이나 국소제제, 그리고 병변 내 주사나 면역치료, 엑시머 레이저 치료, 다양한 치료들이 시도가 될 수가 있습니다.
음.
원형 탈모가 딱히 예방을 할 수 있는 <laughs> 그런 질환은 아니어서 초기에 발견하면 바로 이제 피부과 전문의를 찾아서 상담하고 조기에 치료하는 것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여러분 잘 들으셨죠? 증상이 나타나거나 조금이라도 의심이 되시면 피부과 전문의를 꼭 찾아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계속해서 작품의 세계로 더 들어가 볼게요. 이번에 보실 작품은요, 남성형 탈모가 나타난 그림입니다. 지금 보시는 작품은 로베르 캉팽의 기도하는 남자라는 작품인데요. 이 뉴욕의 메트로폴리탄 박물관에서 소장을 하고 있는 작품입니다. 로베르 캉팽은 네덜란드의 화가로 미술사에서 플랑드르의 거장으로 불리며 이 얀 반 에이크에 버금가는 공헌을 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이 작품에서 이 기도하는 남성은 전형적인 남성형 탈모증을 보이고 있고요. 탈모가 상당히 진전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 그림으로는요, 르네상스 시대 독일의 걸출한 화가 알브레히트 뒤러의 네 명의 사도라는 작품입니다. 이 왼쪽에서부터 요한, 베드로, 마가, 바울을 그린 작품이고요. 인체의 실물 크기보다 크고 두 폭으로 그려진 작품입니다. 재밌는 점은요, 네 명의 사도 중 세 명이 남성형 탈모가 있는데요. 예나 지금이나 많은 중년 남성들이 이 남성형 탈모를 겪었음을 알 수 있는 대목이기도 하죠. 남성형 탈모 같은 경우 제 주변에도 참 많더라고요. <laughs> 무슨 차이가 있나요?
네, 남성형 탈모는 이제 유전적으로 소인이 있는 사람이 그 안드로겐이라는 남성 호르몬의 영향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그런 탈모증입니다.
음.
원형 탈모와의 차이라고 한다면 남성형 탈모는 사춘기 이후에 발생할 수 있는데 대부분은 이십 대 중반쯤에 발생해서 서서히 그 진행하는 특성을 지니고, 원형 탈모증은 갑자기 이렇게 생기는 그런 양상을 띱니다.
음. 네. 음.
남성형 탈모는 또 이제 생기는 탈모의 양상이 있는데요. 시작할 때 이제 전두부, 이제 앞머리에 이마선이 이마선과 또 이제 두정부, 정수리가 이제 먼저 빠지는 것으로 시작하는 특성이 있고, 원형 탈모는 사실 털이 있는 부위는 어디든지 침범을 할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남성형 탈모는 또 이제 후두부, 뒷머리나 측두부는 잘 침범하지 않는 그런 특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어, 그러면 남성형 탈모가 있잖아요.
네.
여성형 탈모도 있나요?
네, 여성형 탈모도 물론 있습니다.
아.
이제 남성형 탈모가 이제 안드로겐, 그 남성 호르몬 영향으로 인해서 생기는 그런 탈모증인데, 이 호르몬이 여성에서도 이제 영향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안드로겐의 영향으로 인해서 생기는 탈모를 바로 여성형 탈모라고 합니다.
네. 음. 그러면 일단 남성형 탈모 같은 경우 되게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게 치료를 받으려고 해도 과정이 긴 경우도 있다고 들었고 한데 어떻게 치료가 돼요?
네. 음, 네. 남성형 탈모는 대표적으로 경구약제랑 먹는 약이랑 이제 바르는 약으로 치료를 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경구약으로 피나스테라이드와 이제 두타스테라이드라는 약이 있는데, 이 약들은 이제 모낭에 있는 이제 테스토스테론이라는 남성 호르몬이 더 강한 안드로겐인 디하이드로테스토스테론으로 바뀌게 하는 효소인 파이브 알파 환원 효소에 작용을 해서 그걸 억제해가지고 이제 남성형 탈모 진행을 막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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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바르는 약제도 이제 사용을 하게 되는데, 미녹시딜이라는 바르는 약제를 가장 흔하게 쓰게 되고, 그 약제와 같은 경우에는 처음에는 이제 고혈압을 치료하기 위한 경구 약제로 나왔는데 의도치 않은 부작용으로 머리가 자라는 현상이 나타나서 그 탈모 치료제로 개발되어서 쓰여지고 있습니다.
네. 음. 음. 아. 네. 음.
이렇게 꾸준히 치료를 해도 호전이 좀 너무 진행이 됐거나 더딘 경우에는 이제 모발 이식 같은 것을 고려하게 되는데, 모발 이식은 이제 안드로겐 영향을 받지 않는 이제 뒷머리 같은 부위에서 모낭을 채취해서 분리해서 이제 탈모 부위에 심게 됩니다.
아. 음. 아.
모발 이식을 하더라도 이제 모낭의 생착과 이제 더 이상 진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약물 치료를 병행해야 됩니다.
피부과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하고 또 꾸준히 치료를 하면 극복할 수 있는 질환이기도 하니까요. 꼭 피부과 전문의에게 진료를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예술 문화와 피부 이야기 편을 마치도록 할게요. 어, 저도 <laughs> 이 그림 속에서 이렇게 피부 질환을 찾게 되니까 더 흥미롭고 귀에 쏙쏙 들어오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떠셨어요?
유튜브를 준비하기 전에는 우리나라 초상화에서도 그렇고 외국에서도 이렇게 피부 질환이 자세히 묘사되어 있는지 전혀 몰랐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는 시간이었습니다.
음. 그러니까요. 저도 이제 앞으로 작품을 보면 피부를 보게 될 것 같네요. <laughs> 자, 여러분 앞으로도 대한피부과학회 티비는요, 더욱더 유익하고 재밌는 콘텐츠를 준비해서 여러분들께 찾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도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희는 다음 편에 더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고맙습니다.